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길 삶을 선택의 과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선택들이 모여서 우리의 평생이 만들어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선택의 전제는 바로 가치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어떤 선택으로 우리가 살아갈 것인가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적 가치관을 갖고 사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성경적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 성경적 가치관을 선택하기로 결정하였다라고 하는 이야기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은 주변에서 세상과 또 신앙 사이에서 이중적인 삶을 살고 있는, 이중적인 잣대를 갖고 있는 삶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에도 종종 그럴 때가 있습니다. 믿음을 갖고 산다고 하면서도 아직 성경적인 가치관을 우리 내면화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는 것이지요. 성경적 가치관으로 바라보면 명예나 또 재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아는 것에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방향은 자연스럽게 명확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죽을 때 재물을 남길 것인가 아니면 좋은 신앙을 남길 것인가 고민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훌륭한 신앙인으로서 또 아름다운 삶이었다고 후세에 기록되기를 원한다면 재물은 단지 남기는 것이 아니라 선한 목적을 위해 사용되어야 할 것들에 불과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지요. 그래서 청교도들은 죽을 때에 재물을 사용하지 않고 남기고 가는 것을 부끄럽게 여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인생을 살아가며 소유보다는 관계를 더욱더 중요하게 여길 줄로 믿습니다. 소유를 대표하는 것이 재물이라면, 아니 금과 은이라고 한다면 관계를 대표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인 것이지요. 이 은혜와 은총은 인간관계에서 아름다운 덕을 추구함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소유는 인간관계를 왜곡하고 파괴한다라고 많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유, 즉 재물보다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아름다운 관계를 통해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오늘 특별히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덕스러운 삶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십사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보라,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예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나의 구하는 것은 너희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이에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허비하고 또 내 자신까지 허비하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덜 사랑을 받겠느냐. 아멘. 사도 바울은 세 번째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고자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번에 가고자 하는 것도 너희에게 폐를 끼치려 하는 것이 아니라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요. 그렇다면 바울 사도가 세 번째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고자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하죠. 나는 나의 구하는 것은 너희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쩌면 부모가 자식을 양육하는 것 같은 심정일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키우는 마음은 자식이 잘 되기를 바랄 뿐이지 자식을 잘 키워서 잘 이용해지라고 하는 마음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이곳에 계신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부모님들로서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모의 마음을 모르고 자식들이 세상에서 흔히 하는 말로 머리가 컸다고 부모님께 반항하며 함부로 하는 것들을 세상의 뉴스를 통해서, 아니 우리 주변에서 종종 볼 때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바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바울의 사도됨을 인정하지 아니라고 있습니다. 아니, 인정하였었지만 그것을 점점 부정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바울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으려, 않으려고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거짓 선생들을 용납하고 그들의 말만을 따르려 했던 모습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이런 행위에 대해서 어떻게 처신해서, 처신하여 하여야 했었겠습니까? 나의 말을 안 들으니까 너희 나랑 관계없어, 단절이야, 버려, 호적에서 이름을 파겠어 라고 얘기했겠습니까? 아니면 이들을 다시금 잘 가르쳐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온전한 교회로 삼으려 했겠습니까?
바울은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으면서까지 그 수고를 감당하면서까지 그들을 온전히 세우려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세 번째 방문하고자 하는 그 이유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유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부모가 자식을 위하여 재물을 준비하는 것이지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면서 자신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위하여 재물을 허비하고 자신까지 헌신하는 것을 기쁨으로 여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부모의 심정이며 참 목자의 심정인 것입니다. 부모가 자신은 굶어도 자식의 입에 밥이 들어간 것을 기뻐하신다고 하지요. 저는 아직 부모가 되지 못해서 그 심정은 잘 모르지만 아무리 늦게 들어가도 자녀가 밥을 먹었는지 물어보고 아무리 늦은 시간이라도 밥을 차려주시는 어머니의 모습을 보면서 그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정상적인 부모님들이라면 어쩌면 이것이 당연한 모습인 것이지요. 이런 부모님의 모습이 바로 사도 바울의 모습이라고 얘기하고 모든 참된 주의 종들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이러한 복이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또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로 말미암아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을 증거하는 모습이 바로 사도의 표이며 참된 주의 종된 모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이것이 우리의 영원한 복임을 믿으시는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보라, 이제 세 번째 너에게 가기를 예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나의 구하는 것은 너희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이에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자식이 부모를 위하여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자식을 위하여 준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고 여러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바로 여러 지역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교회가 세워졌다는 것이지요. 이 교회에 대해서 부모가 자식을 낳는 것처럼 복음으로 낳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라 없다는 속담처럼 여러 자녀가 있음에 속이 많이 썩이는 자녀가 있기 마련이고, 참된 부모라면 그 자식일수록 미운 놈 하나, 미운 놈에게 떡 하나 더 준다는 심정으로 애정을 더 많이 줄 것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교회들의 많은 서신을 보냈는데요. 우리가 함께 보았던 이 고린도 교회가 많은 그 교회들 가운데 가장 긴 서신으로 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고린도 교회에 많은 문제가 있었다는 것이지요. 부모가 말 안 듣는 자식을 때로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냥 잘한다, 잘한다 안아주만 줘야 하겠습니까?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는 것이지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당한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한 사랑의 채찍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하였지만 때로는 말을 안 들을 때 자식을 위해서 아픈 마음, 때리는 그 마음까지도 아프지만 사랑으로 그 자식을 징계하고 훈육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지요. 내가 이제 세 번째 너에게 갈 터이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바울이 세 번째 고린도 교회 방문하고 하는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 말씀 하반절에 보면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면서 무서운 말로 경고하고 있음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즘에 부모님들은 자녀가 한 명밖에 없어서 아이들을 네, 훈육하거나 혼내는 것을 좀 두려워하신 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 동생만 봐도 아이를 혼내는 일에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요즘에 제가 집에서 티비를 가끔 볼 때 미운 우리 새끼라고 하는 예능 프로그램을 잠깐 볼 때가 있습니다. 특히 가수 김건모 씨가 자신의 어머니가 자기 형제들을 어렸을 때 말을 듣지 않으면 죽어라 팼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본 적이 있지요. 그 본, 그거 볼 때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어릴 적에 말을 안 들었을 때 우리 어머니는 죽어라 팼지만 그때는 아팠지만 지금 보면 그것이 굉장한 추억이 된다라고 그 형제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른 부모님이라면 자녀가 잘못되는 일, 자녀가 온당치 않는 일을 보았을 때 좋은 것을 줄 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때에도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훈육하고 그들을 양육할 수 있는 것이 참된 부모라고 말씀드리려고 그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것이 부모 자식에 대한 참사랑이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것이 비단 세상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했는데요. 좀 길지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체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였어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서 더욱 복종하여 살려 하지 않겠느냐. 저희는 잠시 자기의 뜻대로 징계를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회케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달한 자에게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나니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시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이 말씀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징계는 단순히 혼을 내고 내쫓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평강의, 의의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서 부모가 자식을 위해 준비하는 것도, 내일 함께 읽을 십삼 장에서 무서운 책망을 하는 것도 결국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오늘 본문 십구 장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 우리 십구 장 말씀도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십구 절입니다. 이때까지 우리가 우리를 너희에게 변명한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하는 것도 또 무섭게 책망하는 것도 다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여기서 덕을 세운다는 것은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것처럼 도덕적, 윤리적 표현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율법의 규칙을 세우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덕을 세운다는 것은 그들을 그리스도 앞에서 온전한 자로 세우는 것을 말한다는 것이지요. 덕을 세운다는 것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리스도 앞에서 온전한 자로 세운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에서 이렇게 길게 자신을 변호하는 것은 자신을 알아달라고 내가 사도야라고 변명하는 것이 아니라 십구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덕을 통해서 그리스도 앞에 우리를 세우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복음을 받았다면 우리 또한 이 덕 안에서 온전히 그리스도 안에서 세움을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혹 전에 백성이 아니었고 긍휼을 입지 못한 자였다 할지라도 이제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긍휼을 입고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빛으로 탈바꿈되었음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된 모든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섬겨주신 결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섬김을 받은 자는 또한 다른 형제들을 섬기는 모습으로 향기롭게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이 겸손이며 헌신이고 또 희생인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을 보고 무언가 부족하여 못나서 그렇게 되었다라고 보는 시각도 있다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이 자신이 고린도 교회 앞에 갈 때에 자신이 원하는 것과 같이 보이지 않게 될까봐 두렵다라고 말씀하고 있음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도 함께 보기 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나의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원치 않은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중상함과 수군수군하는 것과 거만함과 어지러운 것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아멘. 이 말씀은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그리스도 앞에서 바로 세워지기를 바라는데 그렇게 되지 않을까 염려가 되고, 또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이 자신을 잘 못 보게 될까봐 염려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부모된 심정으로 자녀를 위해서 희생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함인데, 오히려 그들이 바울을 제대로 보지 못한다라면 자신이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보지 못할까 두려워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그것을 왜 염려해야 되겠습니까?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을 우리는 상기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읽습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쓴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서 내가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아멘. 사도 바울의 관심은 자신이 어떻게 대접받는가가 아니라 그런 것에는 관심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지요. 오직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를 드러내는 것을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이것이 자신을 본받으러 가는 이유라라고 밝히고 있지요.
이십 절에 계속해서 보면 사도 바울은 또한 교회 가운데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중상함과 수군수군하는 것과 거만함과 어지러운 것이 있을까 두려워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모든 목록들이 왜 나오게 되는 것일까요? 왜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교회 가운데 이러한 다툼이 있고 또 시기가 있고 분쟁이 있어야 하겠습니까? 왜 분을 내고 당을 짓고 중상을 하고 수군수군하는 것과 또 거만하고 어지러운 것이 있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조금은 돌이켜보아야 하는데 그들이 그리스도 앞에 어쩌면 제대로 세워지지 않아서 그렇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들이 주님 앞에 제대로 세워졌다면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로 드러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과 자비만 바라보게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분냄과 다툼이 있었다는 것은 자기들의 자랑거리로 인하여 교만하여져서 진 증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날마다 그리스도 앞에 자신이 세워지지 아니하면 안 되는 존재입니다. 자신의 공적을 가지고 살면 안 되는 존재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간혹 그리스도 앞에 설 때 나의 모습이 아닌 그리스도를 앞세워야 하지만 나의 공적을 내세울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남과 나를 비교하면서 자신의 의로움을 내세울 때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게 될 때마다 누군가 잘했, 잘했는가 하는 시기와 다툼이 일어나고 온갖 수군거림이 나오게 되며 중상과 거만함과 어지러움이 교회 가운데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덕을 우리는 향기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사람들이 자신의 그러한 덕만을, 자신의 모습만을 나타내고자 한다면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로 말미암아 많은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분냄과 다툼으로 말미암아 교회 가운데 사랑이 식어져가는 모습을 바라볼 게 없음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 가운데 나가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일 절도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과 호색함을 회개치 아니함을 인하여 근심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이 너희에게 갈 때에 곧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다시 갈 때에 하나님이 자신을 그들 앞에서 낮추실까 두렵게, 두렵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겸손과 희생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평소에 바울을 별 볼일 없는 사람으로 여긴 것 같이 될까 두렵다라고 염려한다는 것이지요. 복음이 증거되는 것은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낮춰주셔서 바울을 섬겨주셨기 때문에 바울도 그들보다 낮은 자로 섬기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복음의 본질을 오해할까봐 두려워하고 있다라고 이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지요. 또 하나 염려는 무엇입니까? 이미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내서 책망함의 편지를 보냈지만 그들이 회개했다는 반가운 소식이 있었지만 그러나 아직까지도 회개하지 않는 자를 통해서 그들로 인하여 염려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 번째 방문할 때에 그들이 회개치 아니한다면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그들에게 먼저 주어지는 것이지요. 바울이 그들에게 갈 때까지 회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는가라고 하면서 안타까운 부모의 심정으로 그들에게 계속해서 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식이 잘못되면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자녀가 온전해질 때까지 그들을 섬기고 내어놓는 참된 목자, 참된 부모의 심정이 바울, 바울의 이 서신서 가운데 묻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할까 합니다. 오늘 우리는 고린도후서 십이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또 고린도 교회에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상기하실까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번 특별 새벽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라고 하는 그 주제 가운데, 말씀 가운데 이십일 일 특별 새벽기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이 어쩌면 그리스도의 덕으로 우리의 삶을 세우는 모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앞에 세워질 때 나의 공로, 나의 능력, 나의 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앞에 달려 돌아가시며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영생의 기쁨이 우리 앞에 세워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는 세상 가운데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덕은 나의 잘남과 또 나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와 은총이며 구원의 영생임을 믿으시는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세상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씀 가운데 있고 그리스도의 그 복음 가운데 있을, 있을 때 주어지는 것이지요. 이제 열흘 남았습니다. 아니, 오늘 포함하면 열흘 남았고 앞으로 구 일 남았습니다. 이 구 일 동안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덕스러운 삶으로 살아가게 하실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실지 기대하고 고대하시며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받으시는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